오케이. 어? 오케이! 가자! 오케이! 나는 파푸니카가 강화가 진짜 잘 되더라. 전 지역을 다 돌아봤을 때 파푸니카가 강화가 제일 잘 돼. 오케이 가자! 19강 8.25%다. 성공 좀 하자. 10%인데 이 정도면 진짜. 에이, 이거 확률이 거의 10%인데. 좋았어. 자, 1690 달성! 딴딴딴딴딴딴딴.
바로 하브 끝났다면서 하나 더 갈래? 방금 하브 끝났다면서요. 설마 하브 방금 끝났다면서요. 설명 하브 가실래요?
가능. 내가 보호자. 내가 박서림 보호자.
아니 로마로 뭘로 가길래 저렇게 기세등등하게 보호자를 해주겠다는 거야? 로마로 권왕으로 내 거 버서커를. 아이씨 장난하나. 아니 씨, 진짜. 아니, 내 스펙이 더 좋아 보이는데 이 정도면. 아니 뭔데 이거 씨.
같이 가는 사람.
아, 이다형 태경님 눈가루 간다고요? 아, 멤버를 미리 말하지. 둘만 있는 줄 알았네.
어서오십시오.
아, hi hi요.
아요.
반갑습니다.
아, 희우님 디코론 처음 뵙는 것 같습니다.
그러게요. <laughs>
예, 반갑습니다. 바드 본캐시라고 하시는데 그러면 바드만 여러 개 키우시는 거예요?
바드 현재 3개요.
바드만 3개야?
바드 3개? 쌀숭이세요?
아니 쌀숭이가 나온다고?
내 세상에.
아니야, 아니 찾네. 아이씨.
피하기 피하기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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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장판 장판 별거 없어. 장판 별거 없어. 장판 별거 없어요.
진짜
온도 조절 잘해. 도자기 온도 조절 잘해야 돼.
내가 푸시. 아, 집중 집중. 아, 안돼 안돼 안돼. 뒤로 와야 돼, 뒤로 와야 돼, 뒤로 와야 돼.
무다 무다 무다.
제발 제발 형님 형님 제발. 아, 따가워요 따가워요 따가워요.
뭐야 똥.
잡지 마 잡지 마.
아, 나 간다. 뒤를 부탁해.
난리 났다 난리 났다.
해줘, 시간 널널해 해줘. 해줘 빨리 해줘 제발. 빡길 좀 해봐. 딜 좀 더 넣어봐. 아니 세 줄 안돼 안돼 안 된다고. 안돼. 고생하셨습니다.
까비 까비.
고생하셨습니다.
제가 모아가지고 결국 시간 버리고 못 깨긴 했지만 다음에 또 연락드리면 일십하지 말아주십시오. <laughs> 다음번에 신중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어제 패키지 사놨습니다. 4티어 올인원 성장 패키지. 내일 하부를 위해서. 현재 지금 이거 한 번 누를 때마다 돈이 31,000 골드, 파편값까지 생각해서 31,000 골드 들어갑니다. 한 번 누를 때마다.
Nope.
제발.
Nope. Nope.
가자!
Nope. Nope.
좋아!
Nope.
덤벼라!
Nope.
Nope. 아이런 쓰레기 같은 걸 봤나? 아 뭐하냐고 진짜! 이 바보야! 아니 씨 뭐냐, 25강 가는 줄 알겠는데 누가 보면 왜 이래 안 붙냐고! 아 좀 달라고! 달라고 이 멍청아! 왜 안 주냐고! 아, 평균이 어딨어? 붙으면 되는 거지. 아 짜증나 죽겠네 진짜. 세브럭 니 꺼져라. 다시 내가 여기 오나 봐라. 닌 혼자 여기서 외롭게 뒤져라. 아 좀 줘! 줘! 아이 3%라도 이씨 50번 60번 누르면 붙어야 될 거 아니야 이 개 거지 같은 놈들아. 붙이라고! 붙으라고!
꺼져!
아, 안돼! 안돼! 아 씨. 돌았나 좀 붙다 씨. 알비온이 다 불지르고 다닐 때 그냥 난 본척만 척하고 딴 데 갔었어야 됐어. 오케이! 에른이 제대로네. 21강도 가? 하나, 둘, 셋! 아! 이것도 장기 20 넘었어! 아, 왜? 100만 골아의 빌리실 1월 1일까지 갚으셈. 100만 골 콜! 100만 골 콜! 강화 사기 쳐주세요! 25강까지 가보자고. 어디까지 가는지 본다. 41%! 나이스! 야! 와! 여기 부품 교체 파심. 두 번 연달아 실수하면 하기를 가시면 된다. 이 형은 맨날 머리띠 쓰니까 약간 베니마루 같아.
라이징
있거든요. <laughs> 저 머리카락만 염색하면 딱인데? 아요.
야, 우리 둘만 아니야?
뭐 부품 교체 파티긴 한데 뭐 일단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아, 야, 부품 교체면 그냥 우리 둘이 하자. 목소리 들으면 가슴 아파서
그렇지. <laughs> 목소리 들으면 좀 그래.
막는 사람만 맞고 남의 딜이야. 이거 내가 봤을 때 정말 죄송한데 이거 엎어야 됩니다 파티. 이거 딜 안 나와요.
그러면 해산하겠습니다. 다들 파이팅 하십시오. <laughs>
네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근데 나도 마음대로 받기가 애매한 게 나도 지금 액세서리 개 떡작이라 가지고 내가 지금 스펙이 땅땅하면 그냥 안 됩니다 저리 가세요 하겠는데 나도 떡작 끼고 지금 사람들 <laughs> 거절하려니까 개 눈치 보이네 이거.
암수 넣어놨어요.
이건 못 깨면 서버 내려가는 거 말고는 무조건 깨니까 안전하게 하세요.
예,
오, 나이스.
무난했다잉.
좋았다.
없어요.
솔직히 주적도면 이거 나다 무조건.
나 이번 판 잘 넣었어.
무조건 나야.
나일 수도 있어. 이번 판 나 되게 잘 넣었어.
아니, 이건 진짜 개 넘사벽급이었어. 이거 나야.
이번 판 나 되게 잘 넣었어.
<laughs> 서림이 뭐래?
지금 베이모스 하고 있어가지고 호다닥 끝내고 간대요. 곧 있으면 끝날 듯? 아까 전에 그런 말 했었어가지고.
근데 서림이가 이연데스 하면 어떡해?
다시 베이모스 보내야죠 뭐.
<laughs>
뭐 범인인데 어쩔 수 없지.
하이루.
그래 반갑다 서림아.
하이루.
예.
이게 두 번 연속 죽으면은 추방이거든? 너 다시 베이모스로 보내버릴 수도 있다.
예, 아까 읽으면서 봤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박사님 1stack.
연속 데스지? 두 번 데스가 아니라.
예, 연속 데스요.
그 베이모스 만들어 놓으세요. 아우 아우.
박사님 1stack.
어우, 녹네 녹아.
흰색.
노랑색 노랑색. 파랑색 파랑색. 파랑색.
어?
이거 보라색이라 채팅 쳐서 그럼 이거.
아, 내 채팅을 본 거구나.
이다영 1stack.
<laughs> 아, 나 내 거 보라색 늦게 친 건데.
저 보라색 하나만 덩그러니 쳐가지고 나도 보라색인 줄 알았어.
아씨. 아, 죄송합니다. 아.
예, 뭐 1stack 하시면 됩니다.
예, 1stack입니다. 베이모스 방파십시오.
예.
중앙으로. 오!
우와!
너무 안 일산데?
까비.
이거 만월하고 원앙은 여기 타야 돼 이거.
저는 이거 파천이 없었음 방금.
그렇지? 아, 그래?
마로 1stack.
만월 1stack.
딜 괜춘?
딜이 안 나와 딜이. 말도 안 돼요. 이거 지금 거의 누가 딜을 안 하는 수준입니다 이거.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내가 약해서 그래.
박사님 2stack.
아니 뭐야 이씨.
아니 진짜 야 이거 스펙을
진짜 깐깐하게 만든.
진짜 존내 깐깐하게 한번 봐보자. 보석이 높던가 레벨이 높던가 유각이 있던가 셋 중에 하나는 돼야 될 것 같다.
오케이.
카제로스 버서커분들 중에서 이미 오늘 try 다 끝나셨을 텐데 보석 좀 이제 좀 빌려주시길 제발 부탁드립니다.
아만 서버 브레이커분들, <laughs> 아만 서버 브레이커분들 중에서 이다영.
예. 아이, 감사합니다.
어?
지금 일단은 유각 이제 하나만 배우신 분 신청했거든요.
잠깐만. 야, 나 초대 좀 해봐. 같이 보자.
빨리 받아. 나도 불렀잖아. <laughs> 아이씨.
<laughs>
네. 서포트 각성기 좀 부탁.
어?
왜요?
아니요, 별거 아닙니다.
배틀 아이템이 갱신이 안 되니?
예.
몇 갠데요?
한 개요.
뭐가 하나인가요 혹시?
장난하세요?
<laughs> 정가요. 정가.
아,
아, 상관없음.
정가 하나가 뭐가 상관없어 이씨.
한 개 들고 있으면 문제 있지 마!
아, 죄송합니다.
멈춰 안 돼! 이래서는 안 됩니다! 결단 냅시다.
하나만 건의해도 되겠습니까? 지금 긴장감이 너무 없습니다. 이번 판 145줄 전에 죽는 사람 빼고 가기.
오케이.
그냥 단판
오케이, 오케이. 아유,
농담 아닙니다. 진짜 빼고 갑니다.
깔끔하게 빼고 갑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야, 이거 매판 하죠? 그냥 먼저 죽은 사람 한 명씩 보내기?
좋습니다.
로마러, 이다, 박서림 다 세 명 다 없으면 어떡해? 마지막에.
뭐 이제 그 사람들 깨겠지 뭐.
그럼 그것도 꿀잼이지 뭐.
하하하.
고생하셨습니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다들 깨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뭐 어떻게 할 겁니까? 로마러 씨, 박서림 씨.
너만 갔다가 다른 애기를 진짜
아니요, 이거 마지막으로 한번 빡세게 받아보죠.
아, 이거 내가 약한 것 같아요. 이거 딜 안 나올 때마다 죄책감이 계속 쌓여요.
아, 들어오십시오. 시끄럽고.
자, 저 딱 말합니다. 저 노멀 갈 바에 안 깹니다.
좋습니다.
오케이.
일단 아예 새로운 사람들로 다 받을게요. 뭐야, 벌써 1시간 몇 분밖에 안 남았네. 이 파티에서는 이제 그 전구가리 없이 그냥 끝까지?
네.
오케이, 좋습니다. 빨리 가죠.
선생님들 시정을 좀 챙겨볼게요. 이게 딜이 나오거든요. 아니면은 그냥 루시드 때 딜을 하지 말자.
그러면 루시드 때 딜 안 하는 걸로.
아드 드실 분 아드 드세요. 상관없습니다. 하지 마세요.
아, 이게 다? 와, 이거.
진행이요. 이거 하고 6시 타일로 갈게요. 6시 타일.
일단 에스더도 뭐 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에스더 진짜 안전하게 쓸게. 풀정산이야. 저스트 가드입니다. 아우 수고.
나이스!
아 깼다 씨발.
버스, 헐, 개버스.
와, 씨, 5시 반에! 이야!
나이스.
이야! 성공! <laughs>
증명했다.
야, <laughs> 딜 잘 나와. 내가 안 나오네.
이야.
뭐야, 씨, 개빡딜 했는데.
애기를 가실 분 있나요 혹시?
아, 애기를 갈 사람.
난 없음. 남은 시간 2분. 더 빡딜, 더 빡딜. 이대로 두면 딱 블랙홀 삥 돌아가는 순간 꺼집니다. 1분 10초. 이거 초각성이 다 몰면 모릅니다. 하지만 이다영 각성기가 55초 남았고요. 이다영 각성기가 돌아오는 순간 일단은 게임은 꺼집니다. 44, 44.
더보기 더보기 더보기
됐다!
와씨, 이걸 깨?
더보기 더보기.
이 더보기까지 일단 확인하세요.
아니, 잠깐만, 잠깐만, 화면. 더보기에도 운명에도,
어 뭐야? 안돼!
25초. 아, 튕겼네 이 형.
아니, 아니, 아.
아 맛깔났다이. 아 재밌었다이.
에이, 고생하셨습니다. 말할 꺼져.
역시 버저비터 게임이 재밌네.
예, 고생하십시오.
말할, 고생했다.
수고.
예, 꿀잠 주무십시오.
<laughs>